전령주가 심해서 어떻게 아우 좋아하나.
<laughs> 쟤 좋아한다.
갑.
아.
아이코.
그래, 못 넣을 수도 있지.
아우.
뭐야, 클린이야?
어우, 공기 빨라.
아, 정아 씨 클린인 줄 알았, 클린인 줄 알았잖아.
공기가 확실히 레이업, 속공 레이업이
늘었어요.
제가 추진, 추진을 받으면 엄청 빨라.
그전에 비해서 확실히 업그레이드.
아이고.
아, 급해.
아, 좋다.
어, 저희가 있어. 화이트가 지고 있어.
아, 십삼 대 칠이었구나. 십삼 대 칠인데? 십 점 대
맞아?
어, 맞아.
맞아?
이제 동점 됐어.
십칠로 갔네.
아, 동점, 동점! 어우.
아, 동기가 미,
어.
동기가 미들만 장착하면 진짜 무서울 것 같아.
근데 슈팅 메커니즘이 점핑 슛이라서 네, 미드레인지가 쉽지가 않아.
제, 제자리에서 받고 하는 거 아니야?
점프하고 쏴야 되는데 이렇게 쏘니까.
속공하고 삼 점은 웬만하면 그래도 많이 들어가는데 진짜 못
네. 그러니까 동혁이처럼 점프 샷을 쏴야 돼. 점핑 샷을 쏘면 드리블 하다가 슛하는 게 힘들어요. <clears throat>
<laughs> 저기, 저기.
야, 손님한테 매너 있게 임마. 뭐 하는 거야?
너 그러다 맞아. <laughs>
아, 아는 사이인가 보네?
어, 아까 인사하더라.
아, 둘, 둘이 어, 예전에 어, 같이 했었대.
아, 아, 그래? 아, 음.
동무 같이 했었대. 그래서 아, 알더라고.
이, 이 동네에서 농구하면 다 그나마의 그 밥이구나. 여기서 돌아야 되는데 도는 게 아이고 와우 원형 까비.
하드 캐리하고 있어.
어, 포드가 없으니까 아이고. 어.
늦었어.
야매 야매슛 안 통한다 이제. 아는 사람들한테는 야매슛 안 통한다. 처음 보는 사람들이나 통하지. 어어어 오 이건 잡는 사람이 잘했다.
오, 높았어, 높았어.
아 잘하네.
오, 야.
어, 잘해, 잘해, 잘해.
전천후네 전천후. 어.
잘 마무리해줘서.
아 얘네는 스몰 포워드 바로 잘하겠다.
미끄러 미끄러 미끄러. 삼 점?
아
어, 걸렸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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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걸렸어.
신장의 한계다. 어쩔 수가. 놓고?
아, 에어볼.
아하. 동기야 백코트에 지금 그럴 시간이 없어.
삼 점 삼 점.
<laughs> 이상한 수비에 당했어.
너, no thank you. <laughs>
파울 거부.
오, 파워슛. 저 많이 벌어졌네. 저 원영이 원영이가 걸려.
화이트가 한 골을 못 넣었어.
원영?
그래, 아까 아까 동점이었는데.
네, 근데 원영이가 걸렸어. 원영이가 한 세 개 연속 보면서 확 걸려. 이 안 들어? 아우 왜 안 되냐 뭐야.
어, 동기.
아이고.
아.
화이트가 물꼬를 터야 되는데 안 들어간다.
아, 속공은 뭐 경기 이제 뭐 여기 없네 이제.
아 이게 이게 화이트가 빅 맨이 없구나. 용이가 빠지니까 얘가 높이가 확 낮아지는
삼 점. 아이고. 동기 한 번 더.
방법이 없네.
뭐야 이거?
야, 뭐야. 와.
오, 야, good D good D.
이게 들어가야 되는 거야. 아, 이게, 이게, 예.
아, 어떡해.
이 주 쉬고 오면 거의 삼 주 만에 하는 거잖아. 쉽지가 않아. 아, 아.
그치, 그치, 그치. 말은 이주지만 사실상은 삼 주 쉰 거지.
그러니까, 예. 이게 감각이.
이게 또 추워서 또 더 그런가, 뭐 춥게 있잖아.
아 태현이 되게
농구를 몇십 년을 했는데.
<laughs>
근데 태현이 쉴드 쳐주려고.
자다가 일어나도 넣어야지.
친구잖아, 친구잖아. 쉴드 쳐줘야지.
야, 선수들도 못 넣는, 야, 선수들도 못 넣는데.
자다가 벌떡 깨도 주면 넣어야지.
<laughs> 자대가 어떻게든.
핑계가 없어.
너 왜 그랬어?
난 원래 그래.
<laughs>
<laughs> 아니, 스핀이 덜 먹어. 확실히 좀 미끄러우니까.
응?
이 스핀이 덜 먹어. 공이 착 안 붙어가지고. 삼 점.
아까는 왜 이렇게 핑계가 많냐더니. <laughs>
나는 원래 핑계가 아니고 이거는 날씨 탓이지.
바로 핑계. <laughs>
공 저렇게 자주 튕겨도 돼?
응, 돼.
<laughs> 어, 나왔다, 나왔다.
아, 드디어. 아, 드디어. 아, 드디어 풀렸어.
아, 이거 먹히는구나.
자, 이십오 초.
원샷.
어우. 아, 근데 미끄러워, 미끄러워. 바닥이. 나이스. 아, 그냥.
십 초.
밟았어, 밟았어.
밟았어.
<laughs>